오늘의 안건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자, 오늘의 안건은요.
예.
돼지고기와 쭈꾸미의 세트 메뉴.
아.
조합이 좋을까요? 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증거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거 나와주세요. 와, 엄청납니다. 와. 제가 한번 일단 쫙 구워서. 이 소리가요, 기가 막힙니다.
아, 사운드가 예술의 전당이네. 어? 이 냉삼에서 가창력이 나오잖아, 벌써.
그죠?
아, 김범수네, 김범수. 먹고 싶다, 먹고 싶다.
싶다, 먹고 싶다.
아우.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진짜 맛있잖아. 그럼 말이 안 나온다고.
네, 맞아요. 자, 보시면 저는 이렇게 파절임하고 같이. 소스랑 너무 잘 어울려져서 아삭함이 끝내줍니다. 이 고기랑 너무 잘 어울려요. 오늘의 안건은 쭈꾸미와 돼지고기의 조화가 좋은가입니다.
아하.
쭈꾸미 친구를 빼먹었어요.
아. 양념이 기가 막힌데요?
네.
와. 먹었는데 좀 기분 안 좋게 매운 게 있거든.
그쵸.
근데 여긴 착한 매운맛이네.
저는 냉삼이랑 이 쭈꾸미랑 함께 먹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냉삼을 먼저 하나 올리고 쭈꾸미를 함께 올려요. 냉삼만 먹는 것보다 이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이거 너무 좋은데요?
아, 이건 안 맛있을 수가 없지. 응?
내가 미쳤어. 미쳤어. 맛이 미쳤어. 와. 얘가 지금 여기서는 베스트야. 와.
또 후보가 남아있는데요. 암돼지 모듬 세트, 삼겹살, 목살, 항정살.
와, 목살을 딱 먹는 순간 그냥 옛날에 아버지랑 그 고기 먹었던 그 생각이 딱 떠올랐어. 정말로. 야, 오랜만에 진짜 그 고기 맛을 딱 느꼈네. 어렸을 때.
그러면 판사님 기분 좋으실 때 칼칼한 증거 하나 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바로 증거 나와주세요.
와.
<laughs>
아. 일단, 어?
네, 믿기 힘드시겠지만 1인분입니다.
진짜로?
네, 김치찌개 1인분이에요.
이야. 오우. 어우, 달아.
와, 조미료가 안 들어갔는데 이렇게 단맛과 또 이제 깔끔한 맛이 나는 게 진짜 신기하거든요. 이게 그니까요.
나는 본연의 맛을 좋아하잖아. 너무 맛있어. 본 판사는 판결이를 합니다. 삼겹살 한 점에 주꾸미 한 마리. 이건 단순한 고기, 해물의 조합이 아닌 진짜 불판 위의 서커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맛의 궁합 인정을 합니다.